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테이쌤입니다. 오늘은 견갑 안정화 시퀀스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안정성이라는 게 뭘까요 여러분? 안정성은 힘이라는 개념이랑은 별개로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얘기합니다. 보통 많은 부상이나 통증은요, 움직이지 않아야 하는 상황에 움직이고 또는 움직여야 하는 상황에 움직이지 않아서 발생을 하는데요. 오늘은 움직이지 않기 위해서 잘 움직이는 방법을 배우는 안정화 시퀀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폼 롤러 없이도 프로그램 안에서 견갑 주변부 마사지를 조금 하고 들어갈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carriage가 움직이지 않게 all spring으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랑 박스를 하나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첫 번째 시작은 foot bar를 등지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풀리 방향을 바라보시고 양 발바닥을 shoulder rest 위에 편안하게 올려놔 볼게요. 네, 뒤꿈치 내려놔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은 머리 뒤쪽에 가볍게 깍지를 껴주실 건데요. 시작하기 전에 주의사항을 몇 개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깍지를 끼신 상태에서 손바닥으로 뒷목이나 뒤통수를 너무 누르는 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먼저 주의사항을 말씀을 해주시고요. 이때 foot bar가 닿아 있는 등 뒤쪽의 위치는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속옷끈이 시작하는 중간점 위치로 말씀을 해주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날개뼈의 하각 정도로 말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요, 우리 팔꿈치를 조금 모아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깨에 불편함을 느끼지 않도록 도와주시고요. 모으는 과정 중에서 뒷목을 강하게 당기실 수가 있어요. 뒷목 강게, 강하게 당기지 마시고 팔꿈치를 풀리 방향으로 살짝 뽑아내는 힘으로만 준비를 해주세요. 자, 이때 양 좌골뼈를 기준으로 허리는 밀리지 않게 골반 앞쪽을 가볍게만 찝어놓고 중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호흡에 먼저 들어갈 건데 가만히 누워서 호흡을 하는 것보다는 척추 움직임 그리고 팔 주변부 견갑의 움직임을 넣어서 호흡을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니까 알고 계세요. 자, 마시는 호흡에 제가 서 있는 방향으로 팔꿈치를 쭉 밀어주시면서 척추를 활짝 열어줄 건데요. 처음부터 급하게 열어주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가동 범위를 늘려가 주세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풀리 방향으로 뻗어내면서 등 뒤쪽을 foot bar 방향으로 살짝 누르는 힘을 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시는 호흡에 오픈. 이때 팔꿈치, 가슴, 상복부 기준으로 따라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 내쉬는 호흡에 좌골뼈를 꽉 누르고 팔꿈치를 뽑아내는 힘, 팔꿈치를 뽑아내는 힘은 어디서 나와요? 견갑에서 나오겠죠. 다시 한번 셋. 마시는 호흡에 오픈. 내쉬는 호흡에 등으로 foot bar를 누를 수 있게 cueing을 해주면서 올라오실게요. 자, 이때 foot bar가 등에 닿아 있기 때문에 회원님은 감각적, 촉각적으로 인지가 잘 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넷.
복부가 길게 늘어났어요. 다시 한번 내쉰 호흡에 올라올 때 등으로 풋발을 꾹 눌러주실 거예요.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다섯. 이때 선생님은 회원님의 뒤쪽에 위치하시면서 팔꿈치를 살짝 밀어낼 수 있는 저항을 만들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시 내쉰 호흡에 올라갈게요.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회전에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회전은요, 양쪽 견갑이 다르게 움직입니다. 왼쪽으로 회전할 때는 왼쪽 팔꿈치를 살짝 오픈해 두시고 오른쪽 팔꿈치를 뽑아내는 힘으로 회전을 해볼게요. 이때 견갑의 옆부분, 액와 부분이 살짝 눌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요. 반대쪽 하기 전에 다시 정면 바라보면서 정렬을 잡고 그 다음은 오른쪽 팔꿈치 오픈, 왼쪽으로 뽑아내는 힘을 주시면서 가슴을 회전할게요. 이때 회전하는 방향의 반대쪽 골반을 누르는 힘이 떨어지지 않도록 꽉 눌러주시고, 자, 요거 세 번만 더 가볼게요. 하나. 자, 왼쪽 견갑을 열어주시고 오른쪽 견갑 뽑아냈어요. 자, 회전하는 방향에 반대 골반 누르는 힘 주시고 다시 반대. 그래서 회전하는 방향의 팔꿈치와 반대쪽 골반이 길게 늘어난다는 기준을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다시 둘, 목을 너무 강하, 강하게 누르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돌아왔어요. 오른쪽으로 회전을 할 때는 왼쪽 골반 엉덩이를 꽉 눌러주신 채로 오픈. 이때 복부를 강하게 조이는 힘이 생기지 않도록 말씀해 주시고요. 다시 반대쪽 갑니다. 마지막 셋, 후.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오 초 정도간 유지하면서 내 몸통을 기대는 압력을 견갑 아래쪽에다가 살짝 준 채로 호흡을 진행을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때 반대쪽 날개뼈 앞쪽으로 조금 더 뽑아주시면서 체중 실어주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왔어요. 반대쪽. 어디에 체중이 실려야 되는지 알려주시고 이때 불필요하게 요골반 움직임이 생기지 않도록 고정점도 확실하게 생성을 해주세요. 다시 천천히 돌아오고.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견갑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더 인지를 해볼 건데요. 네발기기 자세를 한번 준비를 해볼게요. 자, 스프링은 all spring에서 블루 두 개로 바꿔놓은 상태고요. 아직까지는 큰 움직임을 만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네발기기 자세만 준비를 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할 거기 때문에 팔꿈치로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손목은 shoulder rest에 걸어놓기보다는 shoulder rest 옆쪽 나무 carriage에다가 내려놓은 상태로 진행을 할게요. 이때 박스를 살짝 넓혀주시고요. 발바닥은 carriage에 세워둔 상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발바닥 보폭 살짝만 넓혀볼게요. 자, 여기에서 보통은 견갑을 미는 힘을 빼면 가슴이 가라앉고 다시 손바닥을 미는 힘을 주면 견갑이 올라올 거예요. 근데 견갑 안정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으신 회원님의 경우는 이것조차 인지가 잘 안 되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서 밴드를 활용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밴드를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회원님이 견갑을 감싸신 상태로 양손을 누르는 힘으로 밴드의 저항이 어느 정도 생길 수 있게 준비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내 견갑을 누르고 있는 힘이 밴드에서 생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밀어내고 다시 밀어내는 힘을 풀고 라는 인지가 조금 더 수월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먼저 견갑 움직임부터 만들어 볼게요. 자, 이 밴드가 나를 미는 힘을 빼면 견갑이 안쪽으로 모일 거고요. 다시 견갑이 양쪽으로 온전히 벌어질 수 있게 밴드를 저항할 거고요. 다섯 번만 더 가볼게요. 둘, and 다시 지그시 밀어내주고, and 셋. 이때 선생님들은요, 꼬리뼈나 머리 쪽으로 체중심이 이동하지 않게 도와주시고요. 만약에 손목에 무리를 많이 느끼신다면 뒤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셔서 힌지를 조금 더 해주시고 체중 실리는 힘을 조금 덜 해, 덜하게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가라앉고 and 다시 밀어내고. 자, 이제 조금 더 난이도를 올려서 체중을 상체 쪽으로 좀 더 많이 옮겨볼게요. 네모 박스를 유지하신 상태로 이제는 무릎을 드는 동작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을 지면에서 일 센티미터 드는 순간 복압이 형성된다는 걸 꼭 알려주시고요. 상체가 버티는 힘을 조금 더 늘려주세요. 자, 마신 호흡의 준비, 내쉬는 호흡에 밴드가 나를 미는 힘을 저항하시면서 무릎을 carriage에서 일 센티미터만 떼보고 떨어질 때 쿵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다운. 한 번 더 유지력을 계속 늘려주시는 거예요. And 둘, 다시 천천히 떨어지고, 이때 떨어질 때도 밴드의 힘에 저항하면서 떨어지는 걸 꼭 알려주시고요. 셋. 회원님, 이때 몸통이 단단해지실 거예요. 이걸 우리는 복압이라고 합니다. 다시 마신 호흡에 떨어지고 and 넷. 밀어내는 힘 준비 일 단계죠. 이 단계 무릎을 들었어요. 삼 단계 복압 확인했어요. 떨어지고 다시 넷, 일, 이, 삼 유지하면서 떨어지고 마지막 up. 그렇죠. 오 초 유지해 볼게요. 사, 삼, 이, 일. 천천히 떨어지고. 자, 이 과정이 잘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다리 움직임을 한 번 더 더해 볼 겁니다. 자, 오른 다리를 뒤쪽 프레임에다가 뻗어 놓으실 거고요. 음, 조금 더 아래로 걸어줄게요, 선생님. 자, 이 상태에서 방금 우리가 형성을 했던 견갑을 밀어내는 힘, 복 앞까지 준비가 되셨으면 그대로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른 다리를 쭉 뻗어볼게요.
자, 이때 선생님은 회원님의 뒤쪽에서 바라보시면서 왼쪽, 왼쪽이나 오른쪽 엉덩이가 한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고요. 다시 오른다리 접어서 돌아올 때 무릎을 접는 힘보다는 골반 앞쪽을 꽉 접어주시는 힘으로 양 골반의 높이도 맞춰주실 거예요. And 둘. 다시 마신 호흡에 돌아오고 출발하기 전에 일, 이, 삼 단계를 꼭 인지를 시켜주세요. 셋, 밀어냈어요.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뻗어내고 유지까지 다시 돌아오고 한 번 더. 회원님 바로 출발하지 않을 거예요. 준비, 준비, 그 다음에 출발. 네, 그렇죠. 다시 마신 호흡에 돌아오고 우리가 오늘 하는 게 뭐라 그랬죠? 움직이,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고를 어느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배우는 연습이기 때문에 막 동작을 많이 해서 회원님을 힘들게 만들기보다는 인지를 하고 생각을 하고 출발하는지를 많이 봐주셔야 돼요. 다시 견갑 밀어냈어요. 우리가 아까 만들었던 복압도 형성을 했어요. 그대로 다리 움직임 출발. 돌아올 때도 바로 동작이 깨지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과정을 유지하고 골반 앞쪽을 접으면서 높이까지 맞추고 돌아오고 마지막 한 번만 더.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이 단계까지 됐다면은 이제 중력을 조금 더 이용을 해서 견갑의 부하를 조금 더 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소도구를 바꿔서 박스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박스는요, 선생님이 스프링을 어떻게 거시느냐에 따라서 또는 밴드나 각도를 어떻게 활용하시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무궁무진한 소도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안정성을 위해서 오히려 스프링을 빼서 조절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세팅을 한번 해봤고요. 아래쪽으로 당기는 힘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반대쪽에 풀업 밴드를 걸어놨습니다. 풀업 밴드 없이도 회원님이 스스로 조절하시면서 버티기에 굉장히 좋은 동작이니까요. 풀업 밴드가 없으시다면 없는 채로 진행을 해도 무방합니다. 자, 우선은요, 아무 동작도 없이 아까 우리가 견갑을 전인하는 힘을 힘을 만들어둔 상태에서 버티는 동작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신 호흡에 힘 살짝 풀었다가 자, 내쉰 호흡에 그대로 밀어내고 오 초간 버텨볼게요. 자, 이때 중력의 방향 그리고 하체에 있던 체중이 상체 쪽으로 쏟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회원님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시퀀스일 수 있다는 점을 유념을 해두시고요. 박스를 프레임에 올려둔 상태이기 때문에 회원님의 가까이에서 회원님이 다치지 않도록 지켜봐 주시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다시 마신 호흡에 가라앉아 볼게요. 내쉰 호흡에 밀어내고 버텨볼게요.
Good. 자, 이때 내 견갑은 움직이지만 척추는 같이 가라앉거나 말리지 않도록 안정성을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마신 호흡에 떨어졌다가 이번에는 우리 아까 느껴봤던 복압을 같이 추면서 올라가 볼게요. 셋. 그렇죠. 잘하셨어요. 다시 down and up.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자, 이게 basic한 기본 자세가 되는 거예요 라고 알려주시고 상완골의 움직임을 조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대로 carriage가 pulley 방향으로 살짝 멀어졌다가 이때 손바닥을 제외한 다른 부위는 전혀 움직이지 않고 척추도 최대한 가라앉지 않게 잡아주세요. 다시 내쉬는 호흡에 원래 자리로 돌아올 겁니다. 한 번 더, 둘, 정지, and 다시 돌아오고. 흉추의 스트레칭이 아니기 때문에 많이 밀어서 많이 다운시키고 이런 곳에는 좀 집중을 하지 마시고요. 자, 세 번만 더 가볼게요. Down and 다시 몸통 잡으면서 up and 둘. 이때 박스랑은 계속해서 멀어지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돼요. And up. 오케이. 이때 복압이 잘 들어오는지 선생님 같이 체크해 주시고 마지막 한 번만 더 down. 자, 이제 여기에서 한번 버텨볼게요. 박스랑 계속 멀어지려고 노력할 거예요. 복압 유지하고 계세요. 하나, 둘, 셋, and 천천히 돌아오고. 잘하셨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조금 더 다양한 관절들을 사용을 하면서 안정성 훈련을 점점 더 레벨을 높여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아래팔을 그대로 carriage에 붙여서 팔꿈치를 구부렸다가 다시 원래 포지션으로 돌아오는 움직임의 phrase를 길게 늘려보겠습니다. 마신 호흡의 준비, 내쉰 호흡에 그대로 땅. 다시 손바닥 지그시 밀어내는 힘을 통해서 상체 높이를 원래대로 맞춰주고 한 번 더 둘. Carriage에서 과격한 움직임이 나오지 않도록 시각적으로 인지할 수 있는 장치를 주세요. 다시 밀어내면서 up. 한 번 더 셋. 이때 복압 같이 신경 써주시면서 그대로 up. Good. 잘하셨어요. 다시 네 개. And 다시 밀어내 주시고. 네, 잘하셨습니다. 자, 만약에 이 단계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드신다면요, 포발을 세워서 상체를 엎드릴 수 있게 각도를 낮춰주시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리를 쭉 펴고 swan 포지션처럼 다리를 뒤로 쭉 뻗어놓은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죠. 저 어, 지금 이 시퀀스 같은 경우는 강사 선생님께서 모델을 대신 해주고 있으니까 조금 더 난이도가 어려운 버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밴드를요, 선생님의 팔 쪽에다가 끼워둔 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선생님의 팔에다가 밴드를 끼워 놓은 상태이고요. Carriage가 당겨지는 느낌에서 멈추는 게 아니라 밴드가 실제로 내 팔을 들어 올리려고 하는 힘을 생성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밴드를 꽉 눌러주세요 라는 걸로도 인지장치를 활용을 할 수 있겠죠. 자, 천천히 밴드가 당기는 방향으로 팔이 멀어졌다가 다시 겨드랑이 아래쪽 힘으로 밴드를 지그시 누르면서 돌아올게요. 이때 척추의 높이가 크게 변하지 않도록 복압 잡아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둘, 몸통의 높이를 유지할 거예요. And 다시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and 셋, 다시 돌아올게요. 자, 이때 아까 전에 사용했던 세라밴드를 활용을 해서 견갑을 밀어내는 힘까지 같이 만들어 주셔도 좋겠죠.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손바닥 밀어내는 힘, 그리고 아래로 잡아당기는 힘을 같이 사용하시면서 둘, 배꼽에 힘 줄게요. And back. 한 번 더 셋. 견갑이 가라앉지 않도록 계속 밀어내면서 다시 돌아올게요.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one arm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One arm은 별거 없이 그냥 밴드를 한 손에다가 끼워준 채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어, 오른손으로 뻗어내는 bird dog 예비 동작을 하게 될 텐데 뻗어내는 손에 집중을 하기보다는요, 안정성을 잡아두고 훈련하고 있는 쪽 팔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cueing을 넣어주세요. 자, 마신 호흡을 준비, 복압 세팅했어요. 왼손 그대로 밀어내주고 버티면서 오른손 귀 옆으로 만세. 자, 이때 carriage가 움직이지 않게 선생님이 회원님한테 말씀을 해주시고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이때 한쪽 등이 더 높아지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급하게 시작하기보단 어디에 힘을 써야 되는지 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출발. 잘하셨어요. 몸통과 carriage에서 움직임이 크지 않도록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한 번 더 갑니다. 요추 말리지 않게 셋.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마시고 넷, and 다섯, 마지막. 자, 왼쪽 엉덩이가 사이드로 밀리지 않게 무릎에도 무게중심이 잘 분산이 될 수 있게 버티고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삼 초 버텨볼게요. Carriage 움직이지 않게 엉덩이 한쪽으로 빠지지 않게 삼, 이, 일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팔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미 이 손은요, 버티고 있는 것만으로도 상당한 힘이 들어갑니다. 밴드가 내 팔을 잡아 당기고 있죠. Carriage 움직이지 않게 당겨야 되죠. 몸통이 가라앉지 않게 밀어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팔에 더 많은 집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상태에서 회원님이 너무 힘들어 하신다면 엎드리거나 또는 복부를 받쳐주고 진행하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내쉰 호흡에 오른팔 준비하시고 왼팔 뻗어내서 움직임 만들어 볼게요. 다시 돌아올게요. 한 번 더 갑니다. 얘도 방해장치인 거예요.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팔은 오른팔입니다. 다시 마시고 준비하고 준비하고 셋. 그렇죠. 다시 돌아와 주시고 오른팔 준비, 복압 준비, 넷, Good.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다섯. 명치 힘 꽉 주시고 호흡을 끝까지 뱉고 돌아올 때 꼭 마시면서 돌아와 주시고 마지막. 자, 버텨볼게요. Carriage 움직이지 않게 몸통 가라앉지 않게 삼, 이, 일, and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단계로요. 팔, 다리 움직임을 같이 넣어서 진행을 해볼 거고요. Decline이 아니라면 괜찮겠지만 지금은 decline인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난이도가 어려워질 수 있어서 밴드의 저항은 빼고 오로지 내 몸이 버티는 힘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견갑 먼저 준비를 해주실 거고요. 움직임을 만들어 볼 팔다리는 왼쪽과 오른쪽 다리입니다. 급하게 출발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어디를 써야 되는지 인지를 해주시고 그 힘을 유지한 상태로 왼팔 오른다리 뻗어볼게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방금까지 연습을 하고 들어왔던 힘을 인지시켜 주시고요. 천천히 내려왔어요. 선생님은 회원님의 뒤나 앞에서 센터링 깨지지 않는지 같이 체크할게요. 둘. 이때 많이 들기보다는 길게 뻗어내는데 집중하시고 몸통이 한쪽으로 가라앉지 않도록 다시 돌아왔어요. And 셋. 밀어내는 힘, 내 몸 안쪽으로 잡아당기는 힘, 머리 쪽으로 체중이 너무 실리지 않게 엉덩이 뒤로 살짝 밀어내고 and 돌아오고 다시 마지막 넷. 배꼽 힘 잡아줄게요. 오른팔 버티고 있어요. 왼쪽 엉덩이 나가지 않을게요. 삼, 이, 일. 다시 돌아와 주시고 잘하셨습니다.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이번에는 어디죠? 버티는 쪽, 왼쪽 팔의 힘과 그리고 오른쪽의 힘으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임을 만드는 팔다리는 오른팔, 왼다리 교차 움직임입니다. 자, 마신 호흡의 준비 어디 준비해야 되죠? 왼쪽 견갑 가장 많이 인지시켜 주신 상태에서 복압 잡고 그대로 오른팔, 왼다리 쭉. 많이 들기보다는 버티는 힘에 조금 더 집중하시고 다시 돌아왔어요. 다시 급하게 출발하기보다는 힘 세팅해주고 둘.
몸통 가라앉지 않게 박스랑 계속 멀어질 거예요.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등 한쪽이 높아지지 않도록 셋, 팔을 길게 뻗어주실 거고요. Good. And 다시 마시고. 이때 상체 쪽으로 체중이 실리면 이미 저항이 아래쪽으로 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너무 어려울 수 있어서 골반 힌지를 계속 유도를 해주세요. 다시 넷. 오케이, 버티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등 살짝만 낮춰주시고요. 하나, 둘, 셋. And 천천히 돌아와 주시고. 동작과 동작 사이마다 엉덩이를 내려서 잠깐씩 휴식할 수 있게 꼭 도와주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decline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자세를 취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운동이 많이 되는 시퀀스입니다. 자, 그대로 양손바닥 내려놔 주시고요. 어, 손 그대로 쭉 펼쳐서 스트레치 한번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오늘은 견갑 안정화 시퀀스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선생님이 기구 말고도 회원님의 어, 신체가 있는 위치 또는 중력을 어떻게, 저항을 어떻게, 소도구를 어떻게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이미 알고 있는 기존의 시퀀스, 동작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베리에이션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동작도 사실 bird dog이죠. Bird dog을 어느 위치에서 어떤 방향의 저항을 가지고 할 것이냐에 따라서 선생님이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시퀀스를 만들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오늘 이 시퀀스도 선생님이 먼저 수련을 해보시고 어떤 느낌인지 겪어보시면서 회원님들한테 전달을 해주시면 훨씬 더 풍성한 동작 그리고 풍성한 hands-on과 cueing으로 제공을 해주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